안녕하십니까. 재개발의 모든 것 홍스위트입니다. 자, 오늘 광진구 자양1동 역세권 모아타운 한번 정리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자양 ABC 구역 중에서 B구역이 이제 잘 추진이 되고 있고, 그리고 자양 681번지 일대라고 해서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 아시죠? 거기도 지금 조합 설립인가 이후 이제 시공사 선정까지 달려가고 있습니다. 그만큼 자양 1동, 2동 내에서도 이 재개발이 아주 적극적으로 추진이 되고 있는데요. B구역 같은 경우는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, A구역은 동의서 걷고 있고, C구역도 동의서를 걷고 있는데, C구역은 일단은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일단 앞에 학교가 있다 보니까 용적률 자체를 좀 높게 못 받아서 사업성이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언가 잘 추진할 수만 있다고 하면 아주 베스트겠죠. 그만큼 추진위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A구역도 B구역도 C구역도 지금은 가격대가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. 그래서 그 바로 위에 자양1동 역세권 모아타운, 여기가 이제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왜냐면 역 근처다 보니까 이제 역세권이라는 명칭도 붙고 있고, 그러면 당연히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. 그래서 사업성이 우수한 부분이 있어서 향후에 추가 분담금 자체도 적을 수가 있고, 아직 무엇보다도 동의서 초반 단계다 보니까 프리미엄이 안 붙어서 투자금 자체가 아직은 낮아요. 그래서 이제 투자금 한 2, 3억대 정도로 보시는 분들이 이 자양1동 역세권 모아타운을 많이들 보시는 것 같습니다. 조합원 900세대에 지어지는 세대수 약 2400세대다 보니까 사업성이 굉장히 우수해서 여기는 조합원분들이 원하는 평형대를 다 받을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. 30평대 못 받는 거 아니냐, 그거는 옛날에 사업성이 안 좋았을 때 내용입니다. 예전에는 조합원이 뭐 1000명이라고 치면 지어지는 세대수가 아마 한 1200세대, 1500세대 요 정도밖에 안 됐다 보니까 다들 84 희망하는데 84가 다 뽑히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때 당시엔 좀 어려웠어요. 순위별로 매겼었어요. 대지나 이런 감정평가에 따라서. 근데 지금은 좀 다르죠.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제 역임을 하고 나서 재개발 사업에 많은 인센티브를 주면서 최소 용적률이 300%부터 시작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사업성이 좋아서 당연히 이 84도 많이 뽑힐 거고, 그러면 너도 나도 이제 조합원분들은 다 가질 수가 있겠죠. 단 추가 분담금이 조금씩 차이가 있을 뿐. 자, 그래서 이 자양1동 역세권 모아타운 물건 푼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. 물건 여유 아직 있고요. 이 여유 있는데 내가 원하는 층 원하는 호실을 가져가려면 좀 재빠르게 움직이셔서 상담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자양1동 역세권 모아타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재개발의 모든 것 홍스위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